이걸 해볼 거예요, 오늘은.
네.
오늘은 이거 밟으면 이렇게 돼, 이런 소리가 나요.
그래요.
좀 안 소리가 나고. 아니, 안 보인다. 어? 밟으면 보여요. 다시 한 번 더 여기 안 되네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요. 이번에는 요가를 알려드릴게요.
우와.
이런 거예요.
잘하네요.
이제 딸기동이를 알려드릴게요. 딸기동이는 엄청 쉬워요. 여기 그래요. 이제 네.
딸기송이요? 어,
이제 딸기 이제 키위는 여기에 딸기처럼 쉬워요.
그래요.
그리고 비행기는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한 거예요. 엄청 어렵죠?
그렇군요. 어려워요.
친구들도 직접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유아 구독을 눌러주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유아 구독을 10번 눌러주세요. 이제 푸는 공을 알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푸는 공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완전이죠?
엄청 쉽네요.
알겠죠?
네.
이번에는 전화기를 알려드릴게요. 이 전화기에는 자는 근데 진짜 잠깐만 이렇게 엄마 할머니 말도 들려요.
네. 그래요.
한국에 있는 할머니 말이요.
아, 한국에 있는 할머니 말이요?
네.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진짜 장난감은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삼촌이나
네.
형아들 입장이 있는데 그거 말고 진짜 핸드폰이 있답니다.
네. 네. 그래요?
이 요들 꽁할 때면 진짜 핸드폰을 보들 때 이건 돌려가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큰 공은 우당탕탕 돼요.
우당탕탕 되네요.
그리고 이걸 보여줄게요. 이걸 보여줄게요.
네.
이거 잘 모르는 거예요. 이거 헬키야. 헬키야.
해키야?
응.
그렇군요.
그래요. 이거 잘 어려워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요가예요.
그래요.
이것도 그리고 이거 한 개 더.
<laughs>
야. 하나, 둘, 셋. 이거 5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군요.
이제 요거 매트 말고 이걸 까볼까요?
네.
이런 거는 배예요, 배.
음.
여기서 가고 맨 운전하는 거고요. 이거 운전대고요.
네.
이거 앉은 곳이에요. 이거 엄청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거 이런 것도 야, 이것도 어려워요.
어려운 동작이군요.
눌려가지고 떨어질 거예요. 이제 모자, 엄마 모자 있어요. 엄마 모자 게임을 해볼게요.
네.
엄마 모자 게임은 이렇게 한 거예요. 알겠죠?
네.
엄청 무겁게 돼요. 그래요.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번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볼게요. 엄청 어렵죠?
네.
이제 비행기 타법을 해볼까요?
네.
야, 먼저 힘이 세죠?
네.
타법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준비됐나요?
네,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런 거예요. 요가 같지만 이건 플레이예요.
플레이예요?
네.
네.
이번에는 이걸 읽어줄게요.
네.
물고기가 하나, 여섯 개고요. 오이가 물고기가 5개예요. 친구들은 전부 다 알죠? 원래 유꾸띠 구독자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좋아요는 좀 재밌게 또잉또잉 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리고 물고기가 테마예요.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4마리예요.
네.
물고기 구독자는 오이 2마리,
네.
거북이 1개인데요.
네.
원래 물고기 여기 1개, 거북이 2개인데요.
네.
아마 모를게요. 모를 거예요.
네.
아마 친구들.
네. 네.
웃기죠?
너무 웃기네요.
원래 이렇게 눈이 이렇게 놀잖아요. 근데 이거 축구도 하고 있어요. 대봐요.
네.
친구가 받아야 돼요.
예.
친구가 받아요. 친구가 받아주니까요. 이제 이거 총구요. 여기 이 총. 이거는 파이어가 나니까 이거 떼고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봐요. 이만큼 커져.
네.
근데 엄청 뜨거워요. 시원해요.
그래요?
불 났을 때도 시원하게 시원해도 시원해요. 그래가지고 다 기다려주세요. 매일만 돼요. 이건 클레이잖아요.
그래요. 그렇군요.
이제 슬라임을 보여줄게요. 엄청 크죠?
네.
야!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엄청 튼튼한. 이거 빼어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슬라임을 차! 어때요?
재밌어요.
작아요? 작아요. 한번 터뜨려 볼까요? 야! <laughs> 터뜨리려면 이거 무거운 거예요. 뒤에지 아파트도 있대요. 근데 이거 공장을 해야 돼요. 공장, 변신! 이제 공장을 했대요. 이제 이렇게 밀어주면 터졌어요. 뭐야? 이게 뭐야? 4대양이 분류표야. 4대양인 거야, 여기야. 저기, 저거 발치야. 여기도 점프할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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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하면 이쪽이가 잘 가죠. 이제 발레 보여줄게요.
네.
여기가 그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원래는 저기에서 이렇게 돌아가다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너무 좋건데. <laughs> 그렇게 안 할게요.
네.
그냥 저기 할게요. 어때요?
오, 잘하네요.
그리고 이렇게도 있어요. 발레는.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빼빼빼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빼빼.
빼빼빼빼빼빼.
이거 됐어요. 이제 왕자님이 하는 걸 보여줄게요. 왕자님 빼빼빼는.
오, 멋있네요.